안녕하세요, 엠씨 핸디껴입니다. 오늘 드디어 복지포인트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공무원 하면서 중요한 포인트, 복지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포인트란 공무원들의 복지 증진 차원에서 매년 지급되는 포인트로 연금 매장을 비롯해 병원 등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복지 전용 카드를 사용하거나 일반 신용카드로 물품을 구입한 뒤 복지포인트 사이트에 신청을 하면은 현금으로 계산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선 지불 후 그리고 후 청구할 수 있는 제도예요. 복지포인트는 개인차에 따라 차등되게 지급되는데, 복지포인트는 기본 점수에 근무연수, 부양가족수에 따라 개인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을 포인트로 환산해서 배정합니다. 일 포인트당 천 원이에요. 사용처는 공무원 연금 매장과 병원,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 서점, 등산용품점, 의류점, 뭐 일부 백화점 및 식당 등 웬간한 곳에는 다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복지포인트는 지자체마다 조금씩 금액이 다른데요. 예전 이천십칠 년도 기사를 보시면 지방공무원 일 인당 한 명당 지급된 복지포인트는 평균 백이십구만 사천 원으로 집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것은 국가공무원이 일 인당 육십사만 원을 받은 것과 비교하면 두 배에 달하는 액수라고 하네요. 역시 국가직보다는 지방직이 복지포인트 쪽에서는 훨씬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예전 이천십칠 년도 기사지만 보면은 서울 도봉구 지급액이 이백삼십사만 원으로 가장 많은 것으로 나왔으며, 대전 중구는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백십만 오천 원을 기록했으며, 최소액을 기록한 강원 홍천군의 경우는 오십구만 칠천 원으로 도봉구의 사분의 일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다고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인당 평균 복지 포인트가 많은 지역은 서울이 천팔백 점, 그리고 대구가 천사백육십칠 점, 울산이 천삼백육십일 점, 부산이 천이백사십일 점, 경기도가 천백이십육 점 순이었으며, 강원도 팔백육 점, 전북 팔백삼십오 점, 광주 팔백팔십구 점, 충남 구백삼 점, 전남 구백십사 점은 하위 다섯 개의 지역으로 조사되었다고 또 기사에 나와 있네요. 이천십칠 년도 기사인데 재정 자립도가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재정 자립도와 관계없이 공무원 복지 포인트가 높은 기초지자체와 낮은 지자체의 기사도 있었는데 그 자료도 같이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기사인데 이 기사를 보면 재정자립도가 꼭 복지포인트와 연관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어, 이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음, 그러면 마무리로 어, 전국 지자체 재정자립도 순위와 복지포인트, 복지포인트를 비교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행정자치부의 이천십팔 년도 기준이에요. 이것도 한번 보시면, 음, 어디가 어느 정도 받는지 대략, 음, 생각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는 예전에 국가직과 청송군, 그 지방직이죠. 그래서 근무를 했었는데 국가직은 대략 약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받았었고, 청송군에서는 약 백만 원 정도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럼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 현재 너, 너 서울시 공무원은 복지포인트를 얼마나 받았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총 배정 포인트는 천구백팔십 포인트를 받았는데 일 포인트당 천 원이기 때문에 백구십팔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포인트당 천 원이니까요. 어, 보시면 기본 포인트는 천삼백이 포인트, 근속 포인트는 이백팔십 포인트입니다. 아마 근속 일 년당 이십 포인트씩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약 십사 년 정도 된 것 같으니. 그리고 가족 포인트는 이백 포인트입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가족 포인트는 가족 수당을 받는 사람이면 동일하게 이백 포인트씩 나온다고 하네요. 처음에 이걸 몰랐을 때는 우리 동기들끼리 나는 애가 여러 명 있는데 이백 포인트고 너는 애가 한 명인데 왜 이백 포인트냐 라고 농담식으로, 어, <laughs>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지포인트 담당에게 직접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답이 나왔네요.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으로 사야 할 포인트는 백사십팔 포인트, 그리고 제로페이로 사용해야 할 포인트는 오십 포인트, 그러니까 약 십 퍼센트, 백구십팔 포인트는 온누리 상품권과 그리고 제로페이로 사용해야 합니다. 저는 근무 연수도 조금 있고 가족도 있어서 이렇게 받지만 혹시나 막 들어온 신규 직원 약 일 호봉 기준이라면 근속 포인트와 가족 포인트를 제외한다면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복지 포인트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복지 포인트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복지 포인트는 각 지자체마다 복지 포인트로 연계된 카드로 선결제 후 혹시 카드가 없으시다면 카드를 우선 만들고 복지 포털 사이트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복지 포인트 맞춤형 복지 포털 사이트로 들어가서 내 복지 카드로 어디 어디 썼는지 다 나오는데요. 거기서 본인이 돌려받고자 하는 포인트만큼 신청하시면 다음 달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는 환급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복지포인트는 어디서 사용하나요? 저희 구에서 복지카드 업종, 업종 중에서도 허용 혹은 비허용 업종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다른데 딱히 정해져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귀금속이나 주점, 뭐 나이트클럽 등 유흥 쪽을 빼면 웬간하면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돈이나 뭐 마찬가지죠. 온라인에서도 복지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통 복지포인트는 어디에 사용하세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예전에는 보통 헬스장이나 가족들 외식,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는데 많이 사용했었어요. 원래는 와이프에게 식기세척기를 하나 사주려고 계획 중입니다. 음, 착한 남편이죠. <laughs> 복지포인트는 언제까지 사용해야 되나요? 음, 그 해에 모두 소진하여야 합니다. 매년 말쯤 되면 언제까지 다 쓰라고 공문이 내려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공무원의 복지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서울시도 구마다 복지포인트가 다 다르니까 요거는 참고만 해주시고, 복지포인트가 다가 아니고 여러가지 따져보셔서 지자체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복지포인트가 많은 만큼 서울시는 일 또한 엄청 많습니다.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